감사원이 의정부시의 주요 도시개발 사업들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감사원은 지난 14일부터 3주간 시를 방문해 미군 공여지 민간개발 등 5개 도시개발 사업에 대한 자료를 수집할 예정입니다.
이런 가운데 경찰 역시 의정부시 도시개발 사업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기 북부경찰청 반부패 범죄수사대는 의정부시가 신곡체육공원 민간공원 조성 특례 사업을 추진하는 과정에 특정 업체에 특혜를 제공했다는 첩보를 입수하고 사실관계를 파악 중입니다.
동두천시가 재난특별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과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등에게 최대 150만 원이 지역화폐로 지급됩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공천의 고배를 마시고 무소속으로 당당히 재선에 성공한 임종훈 당선인을 만나고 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감사원이 의정부시의 주요 도시개발 사업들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감사원은 지난 14일부터 3주간 시를 방문해 미군 공여지 민간개발 등 5개 도시개발 사업에 대한 자료를 수집할 예정인데요. 자료 수집 대상 사업은 복합 문화융합단지 사업과 유류 저장소 도시개발 사업, 캠프 라과다이 도시개발 사업, 직동 추동 민간공원 특례 사업 등입니다. 감사원은 다음 달 4일까지 이 사업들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살핀 뒤 정식 감사 여부를 판단할 계획입니다. 앞서 감사원은 지난 2월 의정부시가 캠프 카일 도시개발 사업을 추진하는 과정에 민간업체의 사업 제안을 부당하게 수용하고 사업 이익 산정도 부실하게 했다며 담당 공무원들의 징계를 요구한 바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경찰 역시 의정부시 도시개발 사업을 조사 중입니다. 경기 북부경찰청 반부패 범죄수사대는 의정부시가 신곡체육공원 민간공원 조성 특례 사업을 추진하는 과정에 특정 업체에 특혜를 제공했다는 첩보를 입수하고 사실관계를 파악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신곡체육공원 민간공원 조성 특례 사업은 일명 쓰레기산으로 불리던 신곡동 6만 제곱미터 땅에 민간업자가 체육시설과 공동주택을 짓는 사업으로 2024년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경찰은 최근 의정부시에 사업 관련 자료 제출을 요구했고 비위 정황이 드러날 경우 정식 수사로 전환한다는 방침입니다. 포천의 한 골재장에서 컨베이어 벨트 청소 작업을 하던 60대 남성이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포천경찰서는 17일 오후 4시 반쯤 포천의 한 골재장에서 컨베이어 벨트 부품을 청소하던 60살 남성 A씨가 벨트에 몸이 끼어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인근 목격자의 신고로 경찰과 구조대원이 출동했으나 현장에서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업체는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대상으로 파악했고 경찰과 노동당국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포천경찰서는 홧김에 주차된 차량을 부순 몽골 국적의 30대 남성을 재물 손괴 혐의로 입건했습니다. 이 남성은 19일 새벽 3시 반쯤 포천시 내촌면의 한 콘도에 주차돼 있는 차량 넉 대의 앞 유리창 등을 둔기로 내리쳐 파손했는데요. 경찰은 몽골인 남성이 술을 마신 상태에서 부부싸움을 한 뒤에 홧김에 차량을 부순 것으로 보고 자세한 사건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번 선거에서 무소속으로 출마해 당선된 기초의원이 있습니다. 경기 북부 지역에서는 유일한데요.
공천의 고배를 마시고 무소속으로 당당하게 재선에 성공한 임종훈 당선인입니다. 김소영 기자가 만나고 왔습니다.
포천시의회 5대 의회에 초선으로 입성하고 재선에 도전한 임종훈 당선인. 6대 의회에 무소속으로 입성한 유일한 재선 의원이 됐습니다. 공천 과정에서 컷오프되고 무소속으로 출마해 당선이 되기까지 자신을 믿어준 포천 시민들께 감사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있었다. 우리 시민들이 임종훈 의원은 정말 열심히 일을 하는 의원이다라고 신뢰를 보내주셨고 인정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4년 더 열심히 일하라는 그런 준엄한 명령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주신 부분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4년 동안 더 포천시와 시민을 위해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종훈 당선인이 선거 기간 동안 가장 많이 한 말은 더 일하고 싶습니다 였습니다. 공천을 받지 못한 아쉬움보다 더 일할 수 없다는 안타까움이 컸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공천이라는 부분에서 제가 고배를 마셔서 더 이상 시민들께 일을 할 수 없다라는 그런 죄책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무소속이라는 그 큰 결심을 하게 된 겁니다. 정말 열심히 더 일하고 싶었습니다.
국민의힘 복당 가능성에 대해서는 염두에 두지 않고 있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저는 당분간은 저에게 표를 주신 우리 포천 시민분들의 의견이 가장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 정치적인 태생이 한나라당 때부터 시작을 했지만 지금만큼은 무소속 의원으로서 소신 정치를 좀 하고 싶습니다. 예, 복당 계획은 아직까지는 염두에 두지 않고,
경기 북부 지역 당선인 중 유일하게 무소속으로 당선된 임종훈 당선인. 가족이 있었기에 재선에 성공할 수 있었다며 가족에게도 감사 인사를 잊지 않았습니다.
제가 무소속으로 출마를 결심하기까지는 제 아내가 없었으면 결심을 못했었거든요. 정말 든든하게 제 옆에서 지원군 역할을 해준 우리 아내, 그리고 제 부모님, 동생들, 예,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헬로TV뉴스 김소영입니다.
동두천시가 재난특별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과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등에 한해서 지원하고 있는데요.
네, 동두천시 안전총괄과의 안전총괄팀 최현규 팀장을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동두천시가 재난특별지원금 지급 계획을 밝혔는데요. 지원 대상과 지급금이 어떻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예, 코로나19 장기화로 모든 시민분들께서 생업에 어려움이 많으셨을 텐데요. 그 중에서도 영업 제한이나 집합 제한으로 매출이 감소한 소상공인과 정부 지원 사각지대에 놓인 문화예술인, 특수형태 근로자 및 프리랜서 등 25개 업종 3,365개에 대해서 32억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원 금액은 집합금지 및 영업 제한 명령 업종의 제한 범위에 따라서 50만 원부터 150만 원까지 차등하여 지급하기로 하였습니다.
네, 이번에 지원하는 금액 중에 재원의 일부가 시의 성과급이라고 하는데요. 이 성과급을 시민들과 나누기로 한 게 굉장히 인상 깊습니다. 관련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우리 시가 제2차 경기도 지역균형발전 사업 추진현황 평가에서 1위로 선정되어 45억 원의 재정 인센티브를 받았습니다. 시의 발전과 시민들의 행복을 위해 추진하는 우리 시의 지역균형발전 사업들이 우수한 평가를 받은 만큼 재정 인센티브를 시민들의 혜택으로 돌리고 코로나19 여파와 물가 상승으로 직면한 경제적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민생 안정 대책의 일환으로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네, 신청이 많이 들어오고 있을 것 같은데요. 언제까지 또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이번 재난특별지원금은 6월 7일부터 홈페이지에 공고하여 접수하고 있고 현재까지 약 70%를 신청을 받았습니다. 지난 17일까지 특수형태 근로자 및 프리랜서를 대상으로 접수하였고 학원 교습소, 사립 유치원 및 노래연습장, PC방 실내 체육시설, 종교시설 등은 7월 6일까지, 임의용업, 숙박업, 음식업, 목욕장업, 유흥주점 등 식품위생업소는 7월 29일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방문 접수와 함께 홈페이지 온라인 접수를 병행하고 있으나 일부 업종은 현장에서 접수가 가능합니다. 또한 업종별 접수 기간이 상이하므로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코로나19의 터널에서 좀 벗어나나 싶었는데 요즘에 물가가 너무 가파르게 올라서 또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재난특별지원금의 효과가 그만큼 기대가 되는데요. 어떻게 전망하세요?
예, 넉넉하지는 않지만 이번 지원금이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과 취약 노동자들에게 활력을 되찾아줄 마중물 역할을 해서 지역경제가 살아나는 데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동두천시 최현규 팀장이었습니다. 의정부시가 저소득층에게 긴급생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지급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와 아동양육비 지원 한부모 가구를 포함한 차상위 계층입니다. 신청은 오늘 27일부터 7월 29일까지 주소지 관할 동주민센터에서 할 수 있습니다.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는 4인 가구 기준 100만 원을, 주거, 교육급여와 차상위 가구는 4인 가구 기준 75만 원 등을 의정부 사랑카드로 차등 지급하게 됩니다. 양주에 거주하는 저소득 독거노인은 올여름 폭염에 대비해 에어컨 설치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경기도는 6억 3천만 원을 들여 양주 등 도내 23개 시군 저소득 독거노인 790가구에 에어컨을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신청 접수는 경기환경에너지진흥원 생활환경사업팀이나 가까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도는 에어컨 설치 지원과 함께 안전한 에어컨 사용을 위해 무상 전기 안전점검도 실시할 예정입니다. 요즘 기름값 무서워 차를 타고 나가는 외출이 꺼려지는 분들 많으시죠? 휘발유와 경유의 전국 평균 가격은 리터당 2,100원 선으로 연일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11일 휘발유 전국 평균 가격은 2,064.59원으로 2012년에 역대 최고가 기록을 10년 만에 갈아치웠고, 경유 역시 지난달 12일 전국 평균 1,953.29원으로 14년여 만에 최고가를 갱신한 이후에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일 기름값이 오르면서 물가도 함께 올라 서민들의 부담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요. 고유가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정부는 19일 유류세 인하를 발표했습니다. 다음 달부터 올해 연말까지 법으로 허용된 내릴 수 있는 최대 한도인 37%까지 가격 인하를 추진하겠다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 대략 휘발유는 리터당 57원, 경유는 리터당 38원이 절약되는 셈입니다. 계산을 해보면 하루에 40km를 휘발유 차량으로 주행할 경우 지금보다 한 달에 7,000원 정도를 아낄 수 있게 됩니다. 문제는 국제유가입니다. 이미 배럴당 120달러에 육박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당분간 상승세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정부로서는 유류세 인하를 기름값 인상에 대응하는 마지막 카드로 쓴 셈인데 국제유가가 올라가면 유류세를 인하한 효과가 금세 사라질 것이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유가가 계속 오를 경우 법을 고쳐서라도 인하 한도를 더 늘려야 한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민선 8기 경기도지사직 수행을 위한 인수위원회 공식 홈페이지가 운영됩니다. 인수위는 김동연 경기도지사 당선인의 공식 취임을 앞두고 도민과의 소통을 강화하기 위해 홈페이지를 개설했다고 밝혔습니다. 홈페이지는 인수위 주요 활동 홍보는 물론 김 당선인과 민선 8기에 바라는 정책을 자유롭게 제안할 수 있습니다. 인수위는 제안된 의견을 검토한 뒤 도정에 적극 반영한다는 방침입니다. 의정부시가 한시기구였던 문화도시 추진지원단을 정식 조직인 문화도시 지원센터로 개편했습니다. 시는 문화도시와 관련된 사업을 체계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정식 조직으로 개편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의정부시는 문화체육관광부의 법정 문화도시 지정에 도전해 지난해 4차 예비 문화도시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문체부는 1년간 예비 문화도시 사업을 평가한 뒤 법정 문화도시를 지정합니다. 포천시가 수소 전기자동차 민간 보급 사업을 진행합니다. 지원 대상은 공고일 기준 포천시에 90일 이상 주소를 둔 만 18세 이상 시민이거나 관내 사업장이 위치한 기업, 법인 등입니다. 신청 방법은 희망하는 수소차 제조 수입사를 방문해 신청서 작성 후 관련 증빙 서류를 무공해차 구매 보조금 시스템에서 신청하면 되는데요. 지원 금액은 수소 전기차 한 대당 3,250만 원이며 개인 또는 기업당 한 대까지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 헬로티비 뉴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